이제 약간 벤츠가 좀 물리는 상황이에요. Yet another Mercedes? 또 벤츠야? 라고 할 수 있지 않겠어요? 여러분 중 another를 모르시는 분은 거의 없으실 거예요. 그런데 yet another는 어떨까요, 여러분? 제가 yet another를 가져온 이유는 역시 너무나 활용도가 높기 때문입니다. 사실 사전에는 두 표현 모두요, 또 하나의 라고 뜻이 정리되어 있어요. 두 표현의 차이가 알쏭달쏭 하실 거예요. 애매모호하고 뭐 그러실 거예요. 자, 제가 설명해 드릴게요. Another는요, 이전에 단 하나나 짧은 리스트가 제시된 후에 또 하나, 또 하나의 라는 그런 의미를 표현하기 위해 쓰는 말이에요. 여러분이 Would you like another drink? 라고 표현하셨다면 상대는 한 잔에 혹은 한두 잔 정도의 drink를 이미 마신 상태일 거예요. 그 상황에서 한 잔 더 할래? 라는 뜻이 되는 거고요. 그저 숫자가 추가된다라는 개념 이외에 부차적인 다른 의도가 함축되거나 하진 않아요.
I'll go get another drink. I'll go get another drink. I'll go get another drink.
참 여러분, another에는요, different이라는 의미도 있어요. 예를 들면 쇼핑하는 사람이 Do you have this shirt in another color? 이렇게 말했다면 그건 different color를 의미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문장 전체의 뜻은 이 셔츠 다른 색으로 있어요? 가 되겠죠? 참 여러분, different라고 발음을 알고 계셨던 분들은 different가 아니라 different가 맞는 발음입니다. 느리게 한번 들려드릴게요. Different가 아니라 different 이렇게 하는 것이 맞는 발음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yet another는 어떨까요? Yet another는요, 앞에 언급된 어떤 것의 긴 리스트에 또 하나를 추가할 때 사용하는 거예요. 짧은 리스트가 아니라요, 긴 리스트요. 이전에 이미 너무 많은 같은 종류나 사건이 있는 상태에서 또 하나의 라는 뜻이에요. 여기서 중요한 건요, 이미 이전에 너무 많은 그런 게 있었는데 라는 함축된 의미예요. 그런데 그 의도가요, 짜증과 강조의 표현입니다. Yet another diet book 이라고 하면 지금까지 이미 많은 다이어트 책이 있었는데 또 한 권의 다이어트 책이라고? 이런 뜻이 되겠죠? 이 문장의 뉘앙스는요, 결코 중립적이지 않아요. 사실 지금까지 다이어트 책은 넘치고 넘쳤는데 또 하나 나왔다고 하는 그런 짜증스러운 뉘앙스가 담겨져 있죠. 다이어트를 해보신 분들은 100번 공감하실 거예요. 다이어트는요, 책으로 하는 게 아니라는 걸요. Yet another가 주는 대표적 뉘앙스가 바로 짜증이라는 거 여러분 기억해 주세요. 이 문장에 another를 썼다면은요, 전혀 짜증의 뉘앙스를 표현할 수 없어요. Another는 단순히 숫자의 추가를 의미하기 때문이에요. Yet another가 주는 우리는 이미 너무 많은 그런 걸 가지고 있어. We already have too much 라는 피로감을 another 하나로는 표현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짜증난 yet another를 한 문장 더 보실게요. 여러분, 행복한 상상 한번 해보실라우? 이미 여러분이 10대의 벤츠를 갖고 계신 거예요. 그런 상황에서 또 하나의 비슷한 벤츠를 선물로 받은 거죠. 어떤 기분이 들까요? 이제 약간 벤츠가 좀 물리는 상황이에요. Yet another Mercedes?
또 벤츠야? 라고 할 수 있지 않겠어요? 물론 우리의 희망사항입니다. 어렸을 때 엄마가 곰국을 한 달 동안 식사로 주신 적이 있었는데요. 그때 저는 또 곰국이야? 그랬다가 밥그릇을 빼앗길 뻔한 적이 있었는데요. 딱 그럴 때 쓰라고 있는 표현이죠. Yet another 곰국? 또 곰국이야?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 곰국도 너무나 감사하고 감지덕지입니다. 그리고 그립기까지 하고요. 하지만 yet another에 늘 그렇게 짜증만 함축되어 있는 건 아니에요. The world champion conquered yet another challenger last night. 세계 챔피언이 어젯밤 또 한 명의 도전자를 물리쳤어 라고 했을 때 우리는 another가 아닌 yet another를 사용한 점으로 미루어 보아 주어가 도전자를 이전에 여러 번 물리쳤음을 짐작할 수 있어요. 하지만 이 문장을 짜증을 표현하기 위해 썼다고 하기에는 내용이 적지 않게 존경이 담긴 놀라움 내지는 예찬하는 분위기를 풍기고 있죠. 도전자를 물리치는 것이 어느 모로 보나 짜증날 일은 아니니까요. 맞아요, 여러분. 이 문장에서 yet another는 강조의 의미로 쓰인 것이에요. Emphasis. 강조의 의미로 쓰인 것입니다.
Thank you for yet another spectacular book. Thank you for yet another spectacular book.
Yet another를 두 가지로 뉘앙스를 정리를 해볼 수가 있겠네요. 첫 번째는 짜증, 두 번째는 강조. 이렇게 another와 yet another는 자신의 영역이 분명한 표현들이고요. 참 여러분, another는요. one, two, three 할 때 one과 other가 조합되어서 만들어진 단어예요. 그러니까 뒤에 항상 단수 명사 써주세요. Yet another도 마찬가지로 단수 명사 써주시고요. 그리고 another를 명사로 쓰셔도 바른 표현이고요. This is not my cup of tea. Show me another. 이건 제 취향이 아니에요. 다른 걸로 보여주세요. 처럼요. My cup of tea는요. 차에 대한 취향만 의미하는 건 아니에요. 취미나 사람에 대한 취향처럼 어떤 취향이든 골고루 쓰실 수 있어요. 하지만 yet another는 그 자체로 명사로는 쓸 수 없어요. 뒤에 명사를 놓고 그 명사를 꾸미는 방식으로만 활용해 주세요. 다음 문장에도 yet another는 명사를 꾸미는 역할로 기능하고 있죠. After yet another unsuccessful fishing, Tom stopped at a fish shop. 또 한 번의 낚시에 실패한 후에 탐은 생선 가게에서 멈췄습니다. 그런데 말이죠. 탐은 왜 생선 가게에서 멈춘 것일까요? 아시는 분들은 댓글 남겨주세요. 여러분, 이제 하루가 지나면 2023년입니다. 여러분의 하루하루가 yet another happy event로 가득한 2023년이 되시기를 진심으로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Hopefully, yet another happy thing's gonna happen in 2023. 여러분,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나요? 구독, 좋아요, 댓글, 알람 설정은 저에게 에너지가 됩니다. Great day!
I'll go get another drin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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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ll go get another drink.
Thank you for yet another spectacular boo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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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ank you for yet another spectacular book.